그리고 두뇌를 좀 200% 활용할 수 있는 어떤 환경 설정 방법도 소개를 해주셨더라고요.
그 인간이 만들어내는 모든 퍼포먼스는 두뇌 효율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두뇌를 효율적으로 잘 활용하게 되면 예상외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지만, 만약에 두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되면 기대보다 못한 성과를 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첫 번째 뭐냐면, 제가 너무너무 강조하고 싶은 건데 잠이에요. 잠. 잠은 정말 충분히 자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가 흔히 보면 잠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깨어있을 동안에 쌓인 피로물질을 축적하는 수단, 그래서 에너지를 재충전하기 위한 수단, 그 정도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잠이 절대 그렇게 가벼운 수단은 아니라는 거예요. 잠을 잘 때는 보통 이제 얕은 잠과 깊은 잠을 이렇게 번갈아서 잡니다. 얕은 잠을 렘수면이라고 하고 깊은 잠을 비렘수면이라고 하는데, 처음에 잠을 자면 이제 렘수면 단계를 거쳐서 비렘수면으로 들어가요. 그랬다가 다시 렘수면으로 오고 다시 비렘수면으로 가고, 그러니까 얕은 잠과 깊은 잠이 이렇게 하루에 4번 내지 5번 정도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그 한 사이클이 90분이에요. 그래서 90분씩 5번을 하면 450분이죠. 그러면 7시간 반이 되는 거야. 그래서 하루에 잠을 자는 가장 좋은 시간이 7시간에서 8시간 정도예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개운하게 잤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초반에는 깊은 잠이 많아요. 그랬다가 뒤로 갈수록 얕은 잠이 많아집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왜 그냥 한 번에 깊은 잠을 잤다가 이제 일어날 때쯤 돼서 얕은 잠으로 오면 되지, 그게 왜 반복될까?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요. 깊은 잠과 얕은 잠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에 받아들인 정보는 바로 장기 기억으로 가지 않습니다. 해마에 단기 기억으로 저장이 돼요. 그랬다가 깊은 잠을 자는 사이에 이 대뇌피질로 옮겨져서 장기 기억으로 보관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기 정보가 많이 쌓여 있을 거 아니에요, 해마에. 그래서 정보를 많이 실어 날라야 돼요. 근데 정보를 다 실어 나르게 되면 이제 남아있는 정보들이 없으니까 이 실어 나를 일이 적어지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깊은 잠이 많고 뒤로 갈수록 깊은 잠은 필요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깊은 잠을 잘 때 해마에 있는 정보가 대뇌피질로 가서 장기 기억으로 보관이 된다. 만약에 깊은 잠이 부족해지면 기억이 안 나는 거죠. 그죠? 장기 기억이 형성이 안 되는 거야. 기껏 공부를 했는데 자고 났더니 잘 생각이 안 나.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거고요. 얕은 잠은 반면에 이제 이 대뇌피질로 정보들이 옮겨지면 정보들을 다 일일이 검색을 해요. 이게 필요한 정보인가? 유용한 정보인가? 다 검색을 해보고요. 불필요한 건 버리고요. 또 기존에 있는 정보들하고 다 연결을 해봐요. 연결을 하면서 이게 쓸모가 있는지, 어떤 좀 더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는 없는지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요. 그게 얕은 잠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이게 정보들이 서로 무관한 정보들이 이렇게 연결되는 과정이 꿈이에요. 그래서 얼토당토 않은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타나죠, 꿈에서. 그래서 전반에 이제 정보를 왕창 이 대뇌피질로 옮겨놨으니까 뒤로 가면 갈수록 이 안에서 정보를 가공하고 다듬는 일이 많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후반으로 갈수록 얕은 잠이 많아지는 거고요. 그래서 깊은 잠을 잘 자면 기억이 강화되는 거고요. 공고해지는 거예요. 얕은 잠을 잘 자면 어떤 창의력 같은 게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부족해. 그래서 잠을 아껴서 공부를 해 하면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운동이에요. 운동. 보통 이제 학년이 높아지고 큰 시험이 다가오고 그러면 이제 운동하는 시간을 줄이죠. 운동 안 하고 그냥 책상에 앉아서 계속 공부만 해요. 그런데 운동을 하면 이 혈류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빨라져요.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되고요. 영양 공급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런데다가 이 안에서 각종 좋은 호르몬 신경전달 물질이 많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학습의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줘요. 운동하지 않은 상태하고 한 30분 정도 숨차게 운동을 한 상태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나면 학습 효과가 운동한 쪽이 훨씬 높아요. 그럼 만약에 내가 과외받을 돈도 없고 학원 다닐 돈도 없고 너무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그렇다라고 하면 운동을 시키면 돼요. 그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학습 효과가 높아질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그 운동을 한다고 공부 잘하는 게 아니고 공부 잘할 수 있는 토양을 만들어 주는 거야. 이 받아들이는 게 달라질 수 있는 거야. 스폰지처럼 학습 내용을 쭉쭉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게 운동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일주기 리듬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사람이 겉으로 보면 체온이 36.5도인데 이 아주 깊은 곳, 심장과 폐 부근에서는 온도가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해요. 그래서 이게 24시간을 주기로 해서 바뀌는데 아침에 6시쯤에 바닥에 있다가 이게 해가 뜨고 날이 밝아지면 이제 일주기 리듬이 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녁 8시쯤에 피크를 쳐요. 그랬다가 다시 떨어집니다. 그래서 11시쯤 되면 급격히 떨어지고요. 그래서 11시가 되면 졸려요. 이제 졸린 건 멜라토닌이라는 뭐 호르몬도 영향을 미치지만 그때쯤 잠을 자야 돼요. 그래서 11시에서 뭐 6시, 7시 이 정도까지 잠을 자야 되는데 이렇게 일주기 리듬이 상승하는 구간이 있고 하락하는 구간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굉장히 집중력도 높아지고 주의력도 높아지고 효율도 날 수 있는데 떨어지는 구간은 그렇지 않은 거죠. 그래서 만약에 어려운 이해력이 필요하고 이렇게 논리적인 사고가 필요하고 그런 공부를 일주기 리듬이 떨어지는 구간에 한다 그러면 효율이 떨어질 수 있는 거야. 일주기 리듬이 올라가는 그 구간에서는 주의력이 필요하고 집중력이 필요하고 논리적 사고와 이해력이 필요한 그런 과목을 하고 좀 일주기 리듬이 떨어지는 때는 암기 과목이라든가 상대적으로 수월한 그런 공부를 하는 게 좋죠. 그 외에 이제 두뇌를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보통 보면 우리가 주의를 유지하는 시간은 나이 플러스 마이너스 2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짧아지고요. 성인은 맥시멈 20분이에요. 20분을 넘지 못하거든요. 20분이 넘어가면 주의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1시간 내내 책상 앞에 앉아서 뭔가를 입력하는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20분은 입력을 하고 나머지 20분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문제를 풀어보면서 주의를 좀 풀어주고 다시 20분은 또 입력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완과 그 집중을 반복하면서 공부하는 게 좋고요. 입력하는 공부보다는 출력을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여기 실체가 있는 게 아니에요. 머리 안에 저장 창고가 있는 게 아니고요. 뭔가를 정보를 입력을 했을 때, 뭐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다라는 정보를 입력을 했을 때 그때 이제 두뇌 안에서 새로운 신경회로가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회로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게 이제 대뇌피질에 남아있는 건데 이걸 안 쓰면 잊어버려요. 연결이 끊어져요. 근데 이걸 자꾸 꺼냈으면 그때마다 회로가 형성이 되고요. 그러면 이 자주 쓰는 정보는 아, 이거 중요한 거구나. 꼭 알아둬야겠네 하고 기억의 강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자꾸 입력만 하는 공부보다는 출력을 많이 하는 공부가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예습보다는 복습이 훨씬 더 도움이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 1시간 정도 지나면 우리가 뭔가를 배워도 1시간이 지나면 한 70% 정도는 날아갑니다. 하루가 지나면 80% 날아가고요. 그러니까 1시간 동안 내내 공부를 해도 하루가 지나면 기억에 남는 건 20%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걸 살려줄 수 있는 게 복습이에요. 복습을 해서 망각을 자꾸 줄이는 거죠. 복습을 등한시 하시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 성공한 부자나 천재들은 자녀에게 그 어린 시절에 공통적으로 어떤 훈련을 시키는지 어떤 교육을 시키는지 궁금한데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다 좀 다르겠죠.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를 수는 있는데 제 생각에 가장 중요한 건 이 메타인지인 것 같아요. 메타인지를 어떻게 키우느냐. 그래서 유대인들도 그렇게 이제 하브루타 교육법을 강조하고, 심지어 이제 그 중국에도 도서관에 가보면 이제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서로 이렇게 하브루타처럼 학습을 해요. 서로 이렇게 토론해 가면서. 사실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도 학습법이 그랬었는데 바뀐 거거든요. 메타인지라는 게 자기가 자기의 현재 상황을 정확히 성찰을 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는 거야. 그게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얘기로 하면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이요. 내비게이션이라는 게 지금은 이제 자동차에서 쓰고 있지만 원래는 항해 용어예요. 그러니까 배가 항구에서 출발을 해서 목적지까지 가는데 이제 세팅을 하죠. 어떤 경로로 가야 될지를 세팅을 하는데 바다에서는 육지하고 좀 달라요. 주위에 뭐 참고할 만한 지형이 없죠. 그런데다가 육지는 길이 뻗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움직이지 않아요. 바다는 조류가 있기 때문에 계속 배의 위치가 바뀝니다. 그래서 계속 실시간으로 자기의 위치를 파악을 하고 목적지에 가려면 경로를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를 계속 바꿔줘요. 그게 내비게이션의 개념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나의 위치를 파악하는 게 성찰이고, 그래서 목적지에 가려면 어떻게 경로를 바꿔야 되는지가 대응하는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비단 공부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사회에 나와서 어떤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을 하고 목표를 향해서 나아갈 때도 계속 이 성찰과 대응하는 게 있어야죠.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자기가 성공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기 위해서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상 체계를 통해서 이제 어린 시절 많이 학습하는 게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도 해주셨.
저한테 이제 뭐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게 하느냐. 근데 공부를 잘하려면 기본적으로 흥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흥미 없는 걸 할 수가 없어요. 두뇌의 기본적인 그 작동 방식이 보상과 강화예요. 그래서 뭔가 했을 때 기분 좋은 느낌, 뭔가를 해서 이제 보상 중추가 활성화되고 도파민이 분비돼서 기분이 좋아지면 그 행동은 자기가 찾아서 합니다. 그게 강화예요. 점점 더 많이 하려고 하는 거죠. 공부를 해서 성적이 오르고 그걸로 인해서 기분 좋아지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공부를 해요. 근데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회피를 하려고 해요. 안 하려고 합니다. 그죠? 엄마가 애는 공부하기 싫은데 엄마가 억지로 붙잡아 놓고 공부해 라고 하면 얘 머릿속에서 보상이 이루어질 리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회피합니다. 점점 더 안 하려고 해요. 애는 무언가 그러니까 자기가 깨닫기도 전에 억지로 그렇게 시키면 공부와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담 쌓는 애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고요. 애가 공부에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강제로 억지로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신 분이 계세요. 뭐 애가 10살인데 밤 10시까지 학원을 4개, 5개씩 전전한대요. 자기 조카를 언니가 그렇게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절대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 그 아이는 아주 일찌감치 공부하고 담쌓고 멀어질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공부와 친해질 수 있고 그걸로 인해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고요. 요즘 애들 보면 이제 2024년에 그 키워드 중에 하나가 도파민이라는 거였어요. 도파민. 그게 뭐냐면 도파민을 파밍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농사 지어서 이렇게 열매를 수확하듯이 도파민을 수확한다는 뜻이 도파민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 보면 이제 즐거운 일만 찾아서 하거든요. 도파민이 분비되는 일만 찾아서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유튜브 같은 영상을 봐도 이제 쇼폼 같은 거 바로바로 이렇게 즐거움이 올 수 있는, 보상이 올 수 있는 그런 것들 찾아서 하는데, 그게 많아지다 보면 게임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것들이 많아지다 보면 이제 팝콘 brain이 되는 거예요. 팝콘은 어떻게 터져요? 열이 충분히 축적돼서 이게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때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도파민이 중독이 되거든요. 점점 더 강한 도파민 수준을 원하게 돼요. 근데 이게 팝콘이 터지듯 아주 강한 자극에만 반응을 하면 일상적인 즐거움을 잃어버리게 된다. 그래서 우리 작은 어떤 그 책을 보고 그 안에서 감동을 느끼고 이런 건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책을 많이 읽히는 게 중요하고요. 그런 어떤 인내를 기르는 게 중요합니다. 한번 팝콘 brain이 되면 이거 고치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쉽게 이게 뇌가 쉽사리 이렇게 변화되는 게 아니고 변화를 거부하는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꾸준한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어른들도 담배 끊으려고 하면 굉장히 힘든 것처럼 애들도 팝콘 brain에 중독이 돼버리면 쉽게 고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좋은 습관을 많이 길러주고요. 보상을 바로 눈앞에 있는 보상을 추구하는 것보다 그걸 좀 인내하게 조금 더 뒤로 미룰 수 있는, 만족을 지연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많이 가르쳐 주시는 게, 그 다음에 그런 어떤 조언을 해 주시고 훈련을 해 주시는 게 아이들 발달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팝콘 브레인이 된 이제 그 도파민에 오염된 뇌를 좀 그래도 좀 회복시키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한번 팝콘 브레인에 오염이 돼버리면 되돌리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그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꼴이 되는 거고요. 그보다는 예방이 더 중요해요. 그 단계에 이르기 전에 예방하는 게 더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 시간을 제한한다거나 뭐 스마트폰을 보기 위해서는 책을 같이 읽도록 한다거나 아니면 게임 같은 것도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한다거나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한때 게임 일몰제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그런 이유에서 등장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애하고 이제 인터랙션을 많이 할 필요가 있죠. 보통 보면 그런 어떤 팝콘 브레인이 되는 아이들, 그러니까 무언가에 중독이 되는 아이들은 다 나름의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하고 충분히 이렇게 교감하지 못한다든가 정서적으로 뭐 외로움을 느낀다든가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방치하시면 안 돼요. 애들한테 관심을 가지고 잔소리를 하는 게 아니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게 자기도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자기 노력 안 하면서 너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 그건 잔소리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아이들은 반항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아니고 같이 동참을 해서 아이가 그런 어떤 나쁜 상태로 이르지 않게 예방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짧은 시간에 전달하려다 보니까 이제 이론적으로 좀 들릴 수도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이론에 그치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이제 방법을 찾아서 직접 이제 실행을 하시면서 여러분 생활에 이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뇌는 가소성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계속 좋은 방향으로 바꿔나가려고 노력하고 훈련을 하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바뀐 뇌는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뇌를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지고 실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